휴대폰은 가볍고 컴팩트해야 한다고 주장하는 일 인입니다. 저는 아직까지 아이폰 십이 미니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쿠팡에서 자급제로 구매하여 쓰고 있었고 십삼 미니가 나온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는 좀 더 기다렸다가 다음 시리즈 때 미니를 구매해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아이폰 십사 미니는 결국 나오지 않았고 이번에 출시될 십오 시리즈에서도 미니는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이런저런 성능은 둘째 치더라도 가볍고 휴대성 좋은 아이폰을 원하시는 분들이 아직까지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오늘 이 영상에서는 가벼운 아이폰을 구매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고민하시는 아이폰 십삼 미니와 에스이의 차이점에 대해 간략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아이폰 십삼 미니 vs 아이폰 에스이 선택에 도움이 되시도록 아이폰 십삼 미니와 아이폰 에스이 주요 차이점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차이점 하나, 디자인 및 크기. 아이폰 십삼 미니는 최신 디자인과 더 큰 화면을 가지고 있으며 유리 후면과 알루미늄 프레임을 갖추고 있습니다. 아이폰 에스이는 더 작고 클래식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으며 전면 및 후면 유리 패널과 알루미늄 프레임을 사용합니다. 차이점 둘, 화면. 아이폰 십삼 미니는 오 점 사 인치 Super Retina 엑스디알 디스플레이를 갖추고 있어 더 크고 선명한 화면을 제공합니다. 아이폰 에스이는 사 점 칠 인치 Retina 에이치디 디스플레이를 사용하며 더 작은 화면 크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차이점 셋, 성능. 아이폰 십삼 미니는 에이 십오 바이오닉 칩을 사용하여 뛰어난 성능을 제공합니다. 최신 앱 및 게임을 원활하게 실행할 수 있습니다. 아이폰 에스이 역시 에이 십오 바이오닉 칩을 사용하며 여전히 좋은 성능을 제공하지만 아이폰 십삼 미니보다는 처리 속도와 그래픽 성능에서 약간 뒤처집니다. 차이점 넷, 카메라. 아이폰 십삼 미니는 더 발전된 카메라 시스템을 갖추고 있어 낮은 조명 조건에서 높은 품질의 사진을 촬영할 수 있습니다. 아이폰 에스이는 더 기본적인 카메라를 사용하며 사진 및 비디오 품질은 아이폰 십삼 미니보다 떨어질 수 있습니다. 차이점 다섯, 가격. 아이폰 십삼 미니는 보다 고가의 모델로 더 많은 기능과 성능을 제공하지만 높은 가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이폰 에스이는 비교적 저렴한 가격에 더 작은 화면과 간단한 디자인을 제공하므로 예산에 맞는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차이점 여섯, 파이브지 지원. 아이폰 십삼 미니는 오지 네트워크를 지원하여 빠른 데이터 속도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아이폰 에스이는 사지 엘티이 네트워크만 지원하므로 오지에 연결할 수 없습니다. 아이폰 에스이 삼 세대의 경우엔 오지를 지원합니다. 이러한 차이점을 고려하여 개인의 우선순위와 예산에 맞는 아이폰 모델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아이폰 십삼 미니는 작으면서도 비교적 더 고급스러운 옵션을 원하는 사용자들에게 적합하고 아이폰 에스이는 저렴한 가격의 보급형 휴대폰을 원하시는 사용자들에게 적합합니다. 작은데도 우수한 성능을 가진 아이폰 십삼 미니를 원한다면 보급형 휴대폰을 원하시는 사용자들에게 적합합니다. 저렴한 금액으로 보급형 휴대폰을 원한다면 아이폰 에스이 삼 세대 이렇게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이폰 십삼 미니 간단 스펙을 소개해드립니다. 아이폰 십삼 미니 간단 스펙을 소개해드립니다. 간단 스펙 올려드립니다. 아이폰 에스이 삼 세대 간단 스펙을 소개해드립니다. 자세한 사양과 가격은 더보기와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간단 스펙 올려드립니다. 왜 아이폰 십삼 미니 같은 가벼운 스마트폰이 좋을까요? 아이폰 십삼 미니는 작고 가벼운 스마트폰 중 하나로 작은 크기와 가벼운 무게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특징은 많은 사용자들에게 매력적으로 다가올 수 있는데요. 이후 영상에서는 아이폰 십삼 미니와 같은 가벼운 스마트폰의 장점을 살펴보고 왜 이러한 휴대폰이 좋은 선택인지 개인적인 생각 정리해보겠습니다. 아이폰 십삼 미니의 크기.
아이폰 십삼 미니는 오 점 사 인치의 화면 크기를 가지고 있으며 한 손으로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큰 스마트폰은 종종 한 손으로 조작하기 어렵고 불편할 수 있지만 아이폰 십삼 미니는 그런 문제를 해결해줍니다. 작은 크기 덕분에 주머니나 가방에 간편하게 넣을 수 있어 휴대성이 뛰어납니다. 가벼운 무게. 아이폰 십삼 미니는 가벼운 무게를 자랑합니다. 백사십 그램 정도로 다른 스마트폰에 비해 상당히 가볍습니다. 무거운 스마트폰은 휴대하기 번거로울 뿐 아니라 긴 시간 사용 시 손목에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아이폰 십삼 미니의 가벼운 무게는 이러한 문제를 해결해줍니다. 우수한 성능. 아이폰 십삼 미니가 작고 가벼워서 성능이 떨어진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이 디바이스는 에이 십오 바이오닉 칩을 탑재하고 있어 최신 앱과 게임을 원활하게 실행할 수 있습니다. 작은 크기와 가벼운 무게에도 불구하고 강력한 성능을 자랑합니다. 카메라 기능. 아이폰 십삼 미니는 높은 품질의 카메라를 제공합니다. 낮은 조명 조건에서도 우수한 사진과 비디오를 촬영할 수 있으며 스마트폰으로 찍는 즐거움을 더해줍니다. 작은 크기의 스마트폰이지만 카메라 기능에 있어서는 큰 만족감을 줍니다. 배터리 수명. 아이폰 십삼 미니의 배터리 수명은 충분합니다. 하루 내내 사용하더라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으며 가벼운 스마트폰이지만 배터리에 대한 실망감을 줄 만한 부분은 없습니다. 아이폰 십삼 미니 대신 아이폰 에스이를 선택할 만한 요소는? 아이폰 에스이와 아이폰 십삼 미니는 작은 크기와 가벼운 무게를 공통적으로 가지고 있지만 각각의 장점과 특징이 있습니다. 이후 영상에는 아이폰 에스이를 선택할 수 있는 이유와 상황을 살펴보겠습니다. 가격. 아이폰 에스이는 아이폰 십삼 미니에 비해 저렴한 가격대에서 구매할 수 있습니다. 예산에 따라 스마트폰을 선택하는 경우 아이폰 에스이는 경제적인 선택일 수 있습니다. 더 저렴한 가격으로 아이폰의 생태계와 안정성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홈버튼. 아이폰 에스이에는 홈버튼이 있어 홈버튼을 선호하는 사용자에게는 이점이 될 수 있습니다. 홈버튼은 기존 아이폰 모델을 사용하던 사용자들에게 친숙하며 특정 기능을 실행하거나 화면을 잠그는 데 편리합니다. 성능. 아이폰 에스이는 에이 십오 바이오닉 칩을 탑재하고 있어 우수한 성능을 제공합니다. 이 칩은 최신 앱과 게임을 원활하게 실행할 수 있으며 일상적인 작업에 대하여 비교적 빠른 반응을 보여줍니다. 작은 크기의 스마트폰임에도 불구하고 뛰어난 성능을 자랑합니다. 아이오에스 업데이트 지원. 아이폰 에스이 역시 지속적인 아이오에스 업데이트를 지원합니다. 이는 장기적으로 아이폰을 사용하는 사용자들에게 이점이 됩니다. 새로운 기능과 보안 패치를 지속적으로 받을 수 있으며 최신 아이오에스 버전을 설치할 수 있습니다. 다만 아이오에스의 버전이 업그레이드되면 될수록 속도가 느려질 수 있다는 단점도 있습니다. 아이폰 에스이는 훨씬 더 경제적이고 가벼운 스마트폰을 찾는 사용자들에게 적합한 선택입니다. 가격, 홈버튼, 우수한 성능 및 장기적인 아이오에스 업데이트 지원 등의 이유로 아이폰 에스이를 선택할 수 있으며 개인적인 우선순위와 요구사항에 따라 적절한 아이폰 모델을 선택해야 합니다. 아이폰 십육 미니 출시 가능성은 있을까요? 우선 그 전에 아이폰 미니가 없어진 이유에 대해서 알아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정말 가벼운 휴대폰을 쓰고 싶은 일 인입니다.
애플은 이천이십 년에 아이폰 십이 미니를 출시했을 때 소비자들에게 작고 휴대하기 편한 디자인으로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 그런데도 아이폰 미니는 도대체 왜 사라졌을까요? 첫 번째 이유는 판매 부진입니다. 아이폰 십삼 미니는 처음에는 어느 정도의 인기를 끌었지만 큰 아이폰 십삼과 비교하여 판매 부진이 있었던 것은 사실입니다. 소비자들은 주로 화면 크기와 배터리 수명 때문에 다른 모델을 선택하는 경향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이유는 아이폰 에스이의 존재입니다. 아이폰 에스이는 작은 크기와 경제적 가격을 제공하여 아이폰 미니와 경쟁하는 역할을 했습니다. 이로 인해 두 모델 간의 시장 경쟁이 치열해졌고 아이폰 에스이가 미니를 압도하게 되었습니다. 세 번째 이유는 소프트웨어 업데이트입니다. 아이폰 십삼 미니는 출시 당시 아이오에스 십사를 기반으로 했으며 애플은 미래의 소프트웨어 업데이트에서 이 모델에 대한 지원을 줄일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이로 인해 장기적인 사용을 고려하는 소비자들은 다른 아이폰 모델을 선택하는 경향이 생겼습니다. 네 번째 이유는 시장 수요의 변화입니다. 스마트폰 시장에서는 화면 크기가 점점 더 커지고 멀티미디어 및 게임을 즐기는 사용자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로 인해 더 큰 화면과 강력한 성능을 제공하는 모델이 더 인기를 끌게 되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이유로 아이폰 미니는 시장에서 사라지게 되었으며 애플은 미래의 제품 라인업을 조정하여 더 다양한 고객층을 겨냥하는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도 그렇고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도 그렇고 결국 작고 휴대성 좋으면서 성능까지 좋은 내 손안에 쏙 들어오는 아이폰 미니 혹은 에스이를 원하고 계실 겁니다. 경제적인 선택을 위해 에스이를 구매하여 사용하는 건 옳지만 미니와 에스이를 비교 후 더 좋은 휴대폰을 구매하려고 하시는 거라면 무조건 십삼 미니 혹은 십이 미니를 구매하시면 됩니다. 에스이는 어디까지나 보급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추가로 출시가 코앞으로 다가온 아이폰 십오 사전 예약에 관한 정보들을 더보기와 고정 댓글에 남겨놓겠습니다. 사전 예약 진행 고려 중이신 분들은 꼭 확인해주세요.